당신에게 딱 필요한 금융정보 따끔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시아경제 금융부 오현길 기자입니다.
아시아경제금융부 박지환 기자입니다.
오늘 가져온 소식은 어떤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보험 들어가는 상품 중에 가장 유명한 게 뭐 건강보험이라는 게 있죠. 그거에 버금갈 정도로 대중화된 상품이 이제 실손의료보험이라는 게 있죠. 선배 그렇게 가입을 하셨는데 보험금은 청구는 해보셨어요?
아, 보험 청구를 여지껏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 일종의 그 보험 상품마다 자기부담금이라는 게 있어요. 뭐 5,000원, 10,000원, 15,000원 이 정도를 제하고 그 진료비 전액을 돌려받는 금액인데 생각보다 그 10,000원, 15,000원을 넘는 진료비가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궁금한 게 치과하고 한의원이라는 데서 이제 진료를 받은 게 실손보험에서 보장이 되느냐, 흔히 말하는 표준화 실손보험이라고 그래가지고 2009년 10월 이후에 가입한 분들은 일부 항목에 대해서는 보장이 되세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또 모든 금액이 다 보장이 되는 건 아니고요. 흔히 말하는 급여 항목, 네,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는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치과나 한의원에 대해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급여 항목, 그렇지. 급여 항목. 이 사람들이 뭐가 급여 항목이고 뭐가 비급여 항목인지를 알아야겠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주겠다. 그 대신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안 주겠다. 네, 이렇게 간단 명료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죠.
그래. 어?
그러면 이거를 그럼 또 계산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럼 여기서 2만 원은 비급여 항목에 있는 2만 원은 보상해드리지 않습니다. 예, 그 말이고, 그럼 거기 급여 항목에 본인 부담금에서 쭉 내려오면 10만 원이라고 적혀있죠.
그치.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보험사가 보험금을 주겠다.
아,
근데 이 금액에서 다 주는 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고객들이 가입한 상품마다 자기 부담금이라는 게 있어요.
그치. 이거는 뭐 상품에 따라, 보험 상품에 따라 다르니까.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10,000원이라고 하면 10만 원에서 10,000원을 뺀 금액, 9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치과나 한의원에 이제 한정한 거죠. 치과, 한의원, 급여 항목에 대해서만 보험금을 받을 수 있고, 다른 데서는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도 보험금을, 실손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
보장을 해준다. 같이 보험을 받을 수 있다.
네. 제가 얼마 전에 도수치료로 보험금을 탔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지.
네. 여기 이렇게 아까 지금 제가 오늘 계산서를 가져왔어요. 진료비 총액이 20만 원이 나왔죠.
20만 원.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거를 보시면 되죠. 환자 부담 총액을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를.
네.
그러면 이 환자 부담 총액에 대해서 보장을 받은 거야?
그렇죠.
아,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신청을 했어요. 얼마가 나왔을까요?
뭐 한 15만 원 정도 나왔지 않았을까?
10만 원 정도 나왔어요. 왜 그랬을까요?
10만 원?
이게 저희 회사도 단체 실손보험이라는 걸 또 직원들에게 가입을 시켜주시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저는 실손보험이 두 개가 가입돼 있는 경우인데, 그럴 경우에는 중복 비례 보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치?
거기에서 저한테 7만 원을 줬어요.
그럼 거기서 7만 원을 주고 여기서 10만 원을 줬다?
네, 맞습니다. 네, 그건 뭐,
그러면 굳이 여러 개 들을 필요가 없겠네. 귀찮기만 하네.
그건 또 아닙니다. 예, 그 단체 실비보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입원이나 이런 쪽에 보장이 맞춰진 경우가 많아요.
그건 또 아니야? 응.
근데 실비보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의원에 아파서 갔을 때 약간 보장이 떨어진다고 보면 되죠.
아구나.
생각보다 회사에서 이렇게 단체로 들어주는 보험들은 보장 내역이 자신이 가입한 실비보험하고 약관을 정확히 비교를 해보면 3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뭐 소액이든 어떤 진료를 받았던 간에 어떤 병원에 갔으면 진료비 내역서를 매번 받으시라.
음. 일단 받아라.
그래서 3년간 잘 모아두셨다가 한 번에 청구를 하시면 좋습니다.
실손보험을 어떻게 좀 잘 이용할까, 활용할까? 뭐 이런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린 것 같아요.
네.
그 아무리 작은 금액이지만 그래도 내가 낸 보험료를 잘 받을 수 있는 또 보험 상품에 가입했으니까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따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